며칠 후
자, 천천히 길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머리 위로 올립니다. 천천히.
아무래도 심신 안정이 필요했던지 요가를 시작했나 본데요. 그런데 은미 씨 좀처럼 집중을 못합니다. 잠시 후 난데없이 제비뽑기를 하는 회원들.
넌 이미 한 번만 봐줄게. 이번 한 번만이다.
은미 씨는 이미 제비뽑기를 하고도 또다시 뽑는 모양인데 표정이 영?
어, 나 망했어. 나 꼴등이야.
아, 난 정말 살았어. 너무 좋아. 살았어. 난 이제 살았어. 일 등이야. 일 등.
대체 무슨 제비뽑기길래 이 종이 한 장에 다들 일희일비하는 걸까요?
저기, 내가 너무 급해서 그러는데 내가 먼저 좀 만나면 안 될까?
언니, 지금 안 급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우리 정해진 룰대로 합시다, 언니. 네?
아, 이렇게 순서까지 정해야만 하는 급한 일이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며칠 후, 아니 정남 씨 그새 다른 여자를 만난 겁니까? 이 여잔 제비뽑기 일 등 했던 그 여잔데, 그렇다면 그 많은 여자들이 정남 씨를 만나기 위해 이제껏 제비뽑기로 순서까지 정해왔다는 겁니까? 갈수록 궁금해지는 이 남자의 정체. 사실 그는 지금껏 만나온 여자들의 머리카락을 수집하는 섬뜩한 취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그의 실체를 여자들이 알까요?
정남 씨, 제가 처음이라면서요. 저한테 왜 이러세요?
돌아가세요. 은미 씨 때문이 아니라 솔직히 은미 씨 남편 때문에 걱정됩니다.
저, 제 남편은 제가 알아서 잘 정리할게요.
그건 그렇다 치고 지금 당장은 힘들어요. 순서란 게 있으니까.
정남 씨, 정남 씨!
전보다 냉담해진 정남 씨의 모습에 은미 씨 아무래도 상처를 받은 듯한데요. 다음 날,
나 그 사람 꼭 만나야 돼. 딱 한 번만 만나고 올게. 나 좀 도와줘, 은지 아빠.
도와줄 걸 도와달라고 그래. 그런 놈 만났는데 나보고 도와달라고 그 큰 돈을 줘가며?
나 좀 그만 도와주면 안 돼? 이혼하자는 말 취소할게. 그럼 돼?
알겠어. 정확하게 얼마가 필요해?
이천만 원.
그 남자를 만나는데 그 큰 돈이 필요하다고요?
알았어.
알았다 그랬다, 여보. 어, 고마워. 고마워, 여보.
잠시 후 결국 남편에게 받은 그 큰 돈을 들고 정남 씨를 찾아간 은미 씨.
아, 오셨어요?
네.
들어가시죠.
그렇게 넘기 힘들었던 정남 씨의 문지방을 이제야 넘을 수 있게 된 셈이네요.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셔보세요.
그토록 원해온 정남 씨의 다정함에 그제야 마음의 안정을 찾은 듯한 은미 씨.
이제 살 것 같네요.
아유, 이런 머릿결이 정말 많이 상했네요.
나 이제 죽는 거예요?
아, 죽긴 누가 죽어요. 일단 방으로 들어가시죠.
이게 다 무슨 소리죠? 머릿결이 상했다는데 왜 죽을 걱정부터 하는 건가요? 그렇게 의문의 방으로 들어간 두 사람. 그리고 잠시 후 뭔가 고민됐던 일이 해결된 듯한데,
일주일만 기다려요.
정남 씨 고마워요. 정남 씨만 믿을게요.
그런데 그때 웬 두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누구세요?
박정남 씨 되시죠?
네. 아, 왜, 왜, 왜?
경찰입니다. 사기 혐의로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아, 사, 사기.
우선 집안 좀 둘러보겠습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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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뭐들 하시는 거예요?
둘러봐.
아니, 저...
아유, 아유, 정남 씨 걱정하지 마요. 남편이 뭘 잘 몰라서 그러는 건데 저기,
이 사람아, 이제 정신 좀 차려 좀!
어, 이거 왜 이래? 저기 정남 씨 금방 오해 풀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요. 네?
사건의 전말은 이랬습니다. 사실 은미 씨는 암 수술로 죽음 문턱까지 갔다 온 암 환자였습니다.
나 오늘부로 오로지 나만 위해서 살 거야.
오, 그래, 그래. 어.
은지 너 앞으로 살림 네가 해.
나 곧 시험 기간인데?
너 시험이 엄마 목숨보다 더 중요하니?
그런 억지가 어딨어.
됐고. 그리고 당신 나랑 이혼해.
뭐? 여보, 갑자기 이혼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길게 말 안 해. 스트레스 받아.
또다시 죽음이 다가올까 극도로 예민해진 은미 씨는 가족을 등지고 자신만을 생각하며 살기로 했는데요. 그러던 중 알게 된 암 환자 카페에서 머리카락 하나로 모든 병을 낫게 할 수 있다는 글을 발견하게 됩니다.
문의드릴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그렇게 카페지기 소개로 만난 가짜 한의사 박정남은 자신들의 머리카락을 봐주길 바라는 환자들의 절박한 마음을 이용해 사기를 치기 시작했고, 오랜 시간 그가 쳐놓은 덫에 걸려든 피해자만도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씨는 생체 정보 분석기라는 정체 모를 기계에 머리카락을 잘라놓으면 건강 상태뿐 아니라 성격까지 분석할 수 있다며 환자들을 현혹해 왔는데요. 게다가 그에 대한 처방으로 한약이나 사슴뿔 등을 섞어 만든 건강식품 및 한약을 원가의 열 배 이상 되는 비싼 가격으로 팔아왔습니다.
제가 본의 아니게 실수를 하게 된 것 같네요. 제 죄송합니다.
하지만 은미 씨의 남편 만수 씨의 미행에 행여 꼬리가 잡힐까 박정남은 그 길로 은미 씨와의 연락을 끊게 되는데, 하지만 은미 씨는 시간이 지날수록 마치 금단 현상처럼 불안감이 커져갔고, 급기야 박정남이 처방해준 약이 떨어지자 극도의 공포까지 느끼게 됩니다.
정남 씨, 여보, 정남 씨.
이런 아내를 두고만 볼 수 없었던 남편.
자, 이천만 원.
정말 고마워, 은지 아빠. 이 은혜 잊지 않을게.
하지만 속내는 따로 있었으니 아내에게 건넨 돈은 바로 박정남의 사기 현장을 덮치기 위한 미끼였습니다.
거기 경찰서죠?
씨는 그렇게 구 년 동안 삼천 명의 환자를 상대로 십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겼는데요. 그는 러시아에서 대체의학 분야 박사학위를 취득했다고 환자들을 현혹했지만 경찰 수사 결과 별다른 의료면허 없이 한의사 행세를 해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결국 씨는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위반으로 징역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람 잡아가면 제 목숨은요? 누가 책임져요?
뭐? 당신은 몸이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아픈 거야. 아직도 모르겠어.
그래요, 마음. 예? 제가 마음을 치료해드린 거예요. 그쵸, 은미 씨? 내 말이 맞죠? 예?
뭐라고 이 사기꾼 자식아?
아, 이거 마요, 이거 왜 이래요, 이거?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데리고 가.
정남 씨, 어?
여보!
타인의 아픔을 이용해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 했던 희대의 사기꾼 박정남은 결국 돈에 대한 탐욕 때문에 잡히게 되는데요. 어리석은 자의 제욕은 죄 없는 타인의 인생까지 불행의 늪으로 떠밀고 말았습니다.